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에서 갈등 경험 물어볼 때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으로 답변하고 계신가요? 갈등 경험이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제 수강생 분들에게도 갈등 경험에 대해서 스크립트를 써와라 라고 과제를 내드리면요. 막 여백으로 남겨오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분들에게 물어보니까요. 나는 평화주의라서 갈등이 생기기 전에 되게 좋게 좋게 넘기는 스타일이라서 갈등이 없다 라고 말을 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또는 갈등의 그 심각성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소재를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저는 이러한 똑같은 생각들을 여러분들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오늘은 면접에서 갈등 경험을 물어보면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저곳에서 갈등 경험에 대해서 다루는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영상 한 가지만 내 걸로 제대로 흡수해보자 라고 생각해보시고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갈등의 수준입니다. 어느 정도 심각한 갈등을 선택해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명심해야 할 부분은요. 여러분의 경험 중에서 심각하다고 해서 그렇게 특별한 경험은 없으실 거란 말이에요. 회사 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만약 신입이라고 한다면요. 그렇게 큰 갈등 경험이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갈등의 심각성보다는 내가 가진 사소한 갈등 경험이라도 어떻게 해서 내가 잘 전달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경험에 대해서 집착을 하기보다는 그 경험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살릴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면접관에게 낚이면 안 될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면접관분께서요. 그냥 갈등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심각한 갈등 경험을 이야기해 주실래요? 또는 최근에 있었던 갈등 경험을 이야기해 주실래요? 아니면 가장 힘들었던 갈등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래요? 이런 것처럼 갈등 경험 앞에다가 어떠한 부사를 붙이면서 물어볼 때요. 이제 지원자들은 아, 그렇게 힘들고 심각했던 갈등 경험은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그 답변을 그냥 포기해버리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러한 질문에 낚이시면 안 됩니다. 그냥 갈등 경험 여러분들이 준비해오신 거 그거 답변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두 번째로는 어떠한 갈등을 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먼저 주의해야 할 부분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요. 사적인 갈등은 정말 금지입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 게 내가 이 회사에 입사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회사원으로서 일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 거잖아요. 근데 가끔 너무 사적인 갈등을 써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족 간의 갈등 또는 친구 간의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갈등을 소재로 선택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은 회사원으로서 이제 면접을 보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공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사적인 갈등보다는 우선 공적인 갈등, 뭐 프로젝트 경험도 괜찮고 회사에서의 경험도 괜찮고요. 이러한 갈등 경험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하는 방식의 차이 또는 성격의 차이 또는 의견 대립이라든지 악조건 상황에서의 갈등, 예를 들어 자원 부족과 같은 거요. 시간이나 돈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생긴 그런 갈등 상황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정말 거창할 필요는 없거든요. 다시 말해서 사람과 사람 간의 갈등을 넣으시면 되는데 공적인 갈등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 이러한 갈등을 뽑긴 뽑았는데 어떻게 해결했다라고 말을 할지 걱정이시잖아요. 세 번째는 갈등 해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갈등을 해결할 때는 이 문장이 꼭 있어야 돼요. 나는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인가 입니다. 제가 수업할 때도 늘 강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과거에 겪었던 이 갈등 경험이 입사 후에 똑같이 겪을 거라고는 보장할 수 없잖아요. 따라서 면접관은 이 사람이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하고 싶은지를 보고 싶어 하는 거니까요. 그럼 나는 갈등 상황에서 이렇게 해결하는 편입니다 라고 문장을 던지는 거예요. 저는 갈등이 생기면 음, 감정적으로 대처하기보다는 몇 시간이 지난 뒤에 그 다음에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편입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의 한 문장을 정의를 내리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야무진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이 면접관이 스스로 생각하고 정리할 필요도 없이 이 지원자가 정리해서 말을 해주니까 이해하기 정말 쉽잖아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많은 분들이 이 의견 차이가 있는데 내 의견을 가지고 설득을 했다 이런 스토리로 많이들 사용하시거든요. 하지만 이 스토리가 별로는 아닌데요. 그냥 내 의견을 바로 설득했다라고 하면은 되게 독불장군 같은 느낌이 풍길 수가 있어요. 따라서 내 의견으로 설득을 했다라고 말하기 전에 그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했다를 먼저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 의견을 존중하고 그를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봤다라고 깔고 가면은 더 부드럽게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이 갈등을 해결할 때 감정에 휘둘리시면 절대 안 돼요. 감정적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진짜 팩트 중심으로 내가 어떻게 해결했는지 액션만 간결하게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슬펐고 화났고 이런 감정들 다 빼고요. 그냥 우리 조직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갈등을 해결했는지 그 팩트에 중심해서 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까지 말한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제 수강생분 중에 최종 합격했던 그 사례를 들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저의 경험이 아니라 제 수강생분의 경험이다 보니까 완전 백 퍼센트 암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적어놓은, 수강생이 적어놓은 스크립트를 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갈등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플로우를 짜냐면요. 첫 번째 두발식으로 탕 던져줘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해결 과정인데 팩트 중심의 해결 과정이어야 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인가? 갈등 해결 방법에 대한 정의를 마지막에 녹여주고 끝내면 됩니다.
첫 번째 예시입니다. 저는 과거 이전 직장에 근무할 당시에 고객과의 제품 환불과 관련해서 갈등을 겪은 경험이 있습니다. 어, 당시 고객사가 주문한 제품과 다른 제품을 수령을 했는데요. 하지만 제 회사는 어, 구매 대행사이기 때문에 책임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고객사는 저희 측에 계속 책임을 져달라고 부탁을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저도 물론 해드리고 싶었지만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배려해드릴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유선이 아니라 대면으로 만나 뵙고 먼저 고객의 문제를 공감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 소싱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이 우리가 책임질 수 없다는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결국에는 구매한 수량의 이분의 일을 무상 제공하는 방향으로 합의점을 도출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저는 누군가와 갈등이 생기면 무시하고 넘겨버리는 것이 아니라요. 늘 그들의 입장에서 우선 감정적으로 소통을 하고 해결책은 명확하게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해드렸던 이 스크립트가요, 네 가지 플로우로 작성이 된 겁니다. 그럼 다른 사례로도 한번 볼게요. 이분의 사례는 방금 회사에서 일어났던 사례였어요. 하지만 회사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학부 시절에 있었던 프로젝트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네, 면접관님, 저는 논리회로 설계 실험 프로젝트에서 팀원과 갈등을 빚은 적이 있는데요. 이 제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아직 제대로 구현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팀원 중 한 명이 이 정도로만 마무리하고 다른 이외의 과목에도 기말고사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도 다른 과목은 중요하겠지만 조금씩 잠을 줄여서라도 하자라는 의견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팀원의 말도 맞다고 생각을 해서요. 다시 일정에 맞게 역할을 재분배하였습니다. 이처럼 저는 갈등이 생기면 무리하게 제 주장을 설득시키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최대한 들어보고 함께 맞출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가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학교 생활에서 팀 프로젝트의 경험에서 갈등을 뽑을 수도 있습니다. 사소한 의견 차이였지만 이때 내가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했는지 그 해결 과정에 중심을 맞추어서 답변을 하면 돼요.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요. 어, 갈등 해결 경험은요, 어떠한 갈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갈등이 심각해봤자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따라서 이러한 심각성보다는 나는 이 조직에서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인가를 보여줘야 하고요. 결국에 이 질문을 묻는 의도는 이 사람이 입사 후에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근데 그 해결 방법이 우리 조직을 위한 일이어야 해요. 그러니까 나의 이득을 위한 일이 아니라 내가 제안하는 해결책이 우리의 조직을 위한 해결책이어야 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거꾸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내 상황에서 갈등을 뽑기보다는 어, 갈등을 잘 해결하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거를 인터넷에 쳐보는 거예요. 그리고 갈등을 해결하는 꿀팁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다시 나의 상황에서 뽑는 겁니다.
거꾸로 가는 방식이 소재를 찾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실질적으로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다양한 꿀팁들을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 되게 센치해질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또 공고가 막 쏟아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이번 하반기에 꼭 내가 취업을 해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미 열심히 하고 있는 걸 알거든요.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행복을 뒤로 미루기보다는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면서 이 행복감을 느끼고 감사함을 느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제가 요즘 하는 생각들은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내가 대기업에 취업하면 행복하겠지, 내가 공기업, 공무원이 되면 행복하겠지가 아니라 행복을 뒤로 미루는 게 아니라요. 그냥 내 일상생활 속에서 사소한 행복들을 찾으면서 하루하루를 뿌듯하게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웃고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안녕.